안녕 안녕. 안 찍을 수가 없어서 운동 영상을 지금 찍게 됐어요. 저희 엠케이에 지금 배경이 좀 다르잖아요. 원래 여기 마룻바닥에 쭉 이제 걸어 다닐 수 있는 게 있어야 되는데 지금 보시면 빽빽해요. 어, 뉴머신, 그것도 심지어 아틀란티스가 진짜 성체 머신들이 정말 많이 들어왔어요. 보시면은 리뷰를 안 할 수가 없어서 제가 또 엠케이 어, 퇴사했어도 명예 홍보 직원이기 때문에 대표님 보고 계시죠? 응. 근데 제가 보니까 가슴 머신들이 되게 많이 나왔더라고요. 되게 많이 있는데 제가 가슴 이제 아, plastic surgery 이슈로 어, 가슴에 힘을 약간 못 줘서 그 가슴 머신은 중량을 안 치고 하거나 어, 못할 수도 있을 것 같고, 일단은 근데 사실 웃긴 게 저도 아직 한 번도 그 <laughs> 머신 뭐 있는지 안 봤거든요. 그래서 저도 아직 뭐가 있는지 모르기 때문에 한번 같이 가면서 한번 좀 투어를 해보도록 할게요. 아, 삼두, 아, 딥스 머신이구나. 오, 이 새, 새 머신 냄새. 음, 너무 가볍다. 뭐야, 왜 이렇게 뻑뻑해? 저는 객관적인 리뷰어기 때문에 제가, 제가 감히 좋다 나쁘다를 할 수 없어요. 오, 사레레. 이거는 제가 다른 헬스장에서 한번 써본 적이 있는데 너무 좋았어. 그때도 너무너무 좋았고, 이게 사레레도 되고 이게 측면 어깨도 되는 거기 때문에 한번 보여드리면 일단 사레레부터 한번 진행을 해볼게요. 음. 음. 와, 너무 좋아. 사레레 머신들은 무게가 올리면은 갑자기 확 무거워져. 가볼게요. 으. 음. 할게요. 축구면 같이 엄청 잘 들어와요. 오, 너무 좋아, 너무 좋아. 벌써 살짝 올라온 것 같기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그 incline dumbbell curl 느낌이에요. 요, 아, 여러분 요거 알죠? 딱 요 느낌이 딱 나와요.
오, 얘는, 어, 얘도 삼두인데? 아, 그리고 제가 꿀팁 있어요. 처음 보는 머신을 봤을 때 이게 뭔지 모르겠어. 그러면 너무 친절하게 여기에 다 적혀 있어요. 아니, 누가 봐도 이걸 이렇게 하는 거잖아. 왜 내가 안 뽑히는지 나 이해가 안 가. 그리고 프레스를, 와, 이렇게 parallel로도 밀 수 있고, 음. 기본 그립으로도 얘는 하이 로우인데 보시면은 그립이 진짜 많아요. 원하는 대로 선택해서 당겨, 당길 수 있을 것 같아. 오, 제일 기본적인 언더 그립이라. 음, 이거 되게 좋다, 생각보다. 음, 이거 언더로 당겨도 너무 좋고, 먹어도 괜찮고. 오, 너무 잘 빠졌는데요? 진짜 어떻게 먹어도 맛있는 하이 로우다. 이거 진짜 잘 만들었다. 이거 한번 진짜 직접 와서 등하는 날에 얘만 있어도 웬만큼 풀 다운은 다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원래 그 decline이 많이 안 나오잖아요. 근데 엠케이 오시면은 이렇게 decline도 많이 맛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저 완전 딸기우유야, 딸기우유. 아! 좀만 더 높아야겠다. 아니, 이거 왜 안 내려? 올라가거든? 근데 내려오려니까 안 내려가요. 정훈쌤, 이거 혹시 내려보신 적 있으세요? 아, 제가 날씬해서 안 내려가는 건지 진짜 궁금해가지고. 어? 어, 이렇게 당기고 내려와도 내려가서요?
근데 이게 많이 뻑뻑해가지고.
뻑뻑한 건 아닌데 날씬해서인지. 아니, 왜냐면 진짜 제가 몸무게로 내려왔는데 안 내려가길래. 약간 기분 좋다. 내가 날씬해서 안 내려가는 것 같아. 한 번 더 try 해볼게요. 진짜 정훈쌤 몸무게를 내렸더니 되는데 제가 하니까 안 되네요? 누워서 하는 건 진짜 못 밀어요. 제가 힘을 못 받아가지고. 그나마 그러니까 앉아서 시티드는 밀 수 있는데 얘는 못 밀어서 지금까지는 다 여러분들 때문에 <laughs> 한 거였고요. 잠깐만요. 아, 하체는 제 주종목이기 때문에. 뭐야? 꽂혔어? 안 꽂혔다고? <laughs> 잠시만요.
아무튼 얘는 좋은 점이 이렇게 세워가지고 핵 프레스를 할 수 있다는 점이 제일 좋아요. 아, 아, 너무 너무 잘 먹어요, 이거. 누가 봐도 그 원암 덤벨로 궤적을 만들고 있는 것 같은데 벌써 좋을 것 같아. 진짜 그 덤벨로 하는 궤적을 얘가 만들고 있네요. 아, 대박인데? 어, 이쪽 할 거니까. 와, 이거 오늘의 베스트 어, 쓰리 안에 뽑아드릴게요. 너무 좋은데요? 상상했던 그 자체예요. 그러니까 원래 이런 것들 되게 많이 나오는데 원래는 이렇게 이런 느낌이 아니라 다들 이렇게 바처럼 돼 있어가지고 고정된 느낌이었는데 얘는 완전 케이블 형식이어가지고 진짜 프리 웨이트 하는 것 같은 기분? 너무너무 좋은데요? 와, 대표님 대체 몇 종이 들어온 거예요? 저 이제 힘들어요. <laughs> 부분하기 힘들다고요. 이렇게 one arm으로 당겨도 너무 잘 들어요. 아니 이거 송송님이 좋다고 하신 숄더 프레스. 오, 너무 좋은데? thumbless로 한번 해봐야겠다. 의자 조금 올리고. 어, 이거 진짜 좋은데? 와, 궤적 진짜 좋아. 이렇게만 받아도 전면이 너무 잘 들어와요. 사레레, 사레레 머신이에요. 아까랑 얘는 스탠딩이고 이거 한, 한 칸 올려야겠다.
아, one arm으로 하는 게 너무 맛있는데? 여러분, 제가 생각해보니까 이거를 못 찍은 거예요. 지금 장근에 운동하려고 보니까 약간 아스날이랑 비슷한 느낌? 이라고 보면 되는데, 자, 가볼게요. 지금 무게 안 꽂힌 거예요? 얘는 끝까지 계속 나를 누르는 느낌이 나가지고 나쁘지 않네요. 음, 스티드 로우 머신인데 일단 한번 당겨볼게요. 오! 그리고 고관절 잘 못 쓰시는 분들도 잘 쓸 수 있게 나와서 어, 얘도 굉장히 추천해요. 죄송한데 이것도 있어가지고 이거 인클라인인데 이게 짱태가 생각하기에 아스날이랑 어떻게 다르나요?
얘는 골반 말고 하는 친구입니다.
음, 설정법은 비슷하게 생겼어요. 이렇게. 오케이. 느낌 후기 알려주세요. 음, 하나, 둘, 셋, 넷,
팔꿈치가 좀 벌어지면서 받기 용이하게 중량감이 일정해서 이십 킬로그램에서 사십 킬로그램 올라가는 게 꾸준해요.
네. 정말 대표님이 미쳤다는 생각밖에 안 들고, 요즘에 머신들이 다 상향평준화돼 있어서 특히 강남 쪽은 진짜 다 외산 머신이고 이래가지고 그걸로 메리트가 많이 없었는데, 그래도 엠케이가 좋긴 했지만 이번에 여기 들어오고 이거 아틀란티스 다 들어오고 이거 프레임까지 들어오면 사실 진짜 대적할 곳이 아예 없다고 생각이 들어요. 넘사벽입니다. 아, 이거는 제가 엠케이 정직원 출신이라서 하는 말이 아니라 진짜 너무너무 좋아서 아틀란티스 리뷰를 마무리했어요. 여러분들 엠케이 꼭 놀러 오셔서, 이거는 저한테 이득 되는 거 하나도 없거든요. 그냥 진짜 제가 너무너무 좋아서 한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오셔가지고 진짜 머신의 맛을 한번 느껴보셨으면 좋겠어요. 음. 안녕.